음, 예, 방송 시작합니다. 음, 채팅창을 옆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음, 왜 이게 안 나오죠? 나올 때가 됐는데. 예, 예. <clears throat> 시작을 했는데 왜, 예, 뭘까요? 어, 어. <clears throat> 이게 나와야지 되는데. 어, 네트워크 좀 바꿔가지고 다시 시도하겠습니다. 음, 네, 요거를 이렇게 돌리면 스트리밍 대기 중으로 나오네요. 음, 네트워크 좀 바꿔서 어, 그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clears throat> 어, 업로드 속도가 굉장히 느린가 봐요. 자, 다시, 다시 갈게요. 어, 어. 예, 방송 다시 시작합니다. 어, 지금, 예, 지금은 좀 빨라졌군요. 예, 오늘은 그 오케이 데브티비의 제이 점 엠피 데브티비 대시 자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 예, 오늘 하게 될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어, 여기에다가 링크를 남기겠습니다. 오케이, 음, 짠, 계속 로드 중. 예. 그 윈도우도 그렇고 맥도 그렇고, 예, 그 불교하고 되게, 예, 연관이 있어요. 로드 하시는 스님, 작동하시는 스님, 작동 스님, 예. 어, 종료하는 중. 예. 엠아이비의 자바의 인터페이스.
네, 여기 링크를 들어가시면 음, 오늘 같이 볼 얘기를 할게요. 어렵지 않고 되게 쉽게 예, 전달해 드릴 거고요. 음, 예, 어, 자바의 인터페이스 있어요. 어, 지난 시간에는 어, 자바의 inheritance, 상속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어, 자바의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오늘 잠깐 얘기를 하면, 요 인터페이스라는 단어 자체가 face가 면이죠. 그 다음에 inter라는 것은 뭐 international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뭐 두 개 이상이 있어서 서로 바라보는 그런 거죠. 그래서 어, 양쪽을 연결해 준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인터페이스. 예. 그 입출력 규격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예. 어, 에이피아이의 method signature라고 있고요. 음, 그 어, 접근자하고 그 다음에 return type하고 함수 method 명하고 그 다음에 괄호하고 인자 값들이 이렇게 쭉 있는 거를 method signature라고 그랬죠. 어, method의 사인, 아, unique한 거라고 얘기하면 돼요. 그래서 method signature하고 상수만 인터페이스에 정의할 수 있어요. method의 signature 안에 들어가는 그 statement들, 그것은 정의가 여기 안 돼요. 그래서 어, 거기에서 동작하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어, 요런 것을 이제 인터페이스라고 하고, 여기 아래 보이면 어, car라고 있죠. 그래서 getSpeed라고 하는 어, method signature가 있고요. 어, <laughs> 예, 김재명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사진 되게 잘 나왔습니다. <laughs> 음, public interface car 해가지고요. getSpeed의 return 값은 인, int다. 아, 좀 크게 할까요? 예. 어, getSpeed의 return 값은 int다. 요것 하고요. 그 다음에 accelerate의 return 값은 어, boolean이다. 이렇게 어, 함수 method signature, 어, signature만 이렇게 정의를 한 게, 어, 예, 그 인터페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빠져 있는데, 어, 상수 있죠. 어, 필드 상수, 어, 멤버, 그 멤버 변수 또는 필드라고 얘기하는 그게 이제 어, 들어가는데, 그 멤버 변수는 상수만 돼요. 이 변경이 변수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값이 변하는 게 아니라 고정된 것들, 그게 이제 인터페이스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이게 하는 역할은 이제 어, specification, 스펙, 예, 설계도하고 같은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이 설계도에 따라서 구현체를 이렇게 다양하게 만들 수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어, 이 인터페이스 덩어리가 어, 제이씨피에서 나오는 어, servlet 스펙, JSP 스펙, 그 다음에 뭐 제이디비씨 스펙, 요런 인터페이스 에이피아이가 표준으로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에, 마이에스큐엘이라든지 오라클이라든지 포스트그레스에스큐엘이라든지 뭐 에스큐엘 서버라든지 이런 다양한 vendor에서 똑같은 에이피아이의 다른 구현체를 가진 제이디비씨 드라이버를 제공해 주는 거죠. 예, 그 공통의 그 타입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인터페이스, car 인터페이스는 어, 이거를 구현하는 구현체의 공통 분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car 인터페이스를 구현한 거를 보면 어, 그 자동차 시험 볼 때 이걸로 시험을 봤는데요. <laughs> 아반떼가 있어서 아반떼는 car를 implement 한다. 지난번 어, 상속을 배울 때는 여기에 extends 해가지고 parent class가 들어갔죠. 근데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implement, 구현하다, 예. 어, 개 노가다 하다, 뭐 이런 어, 생노가다 하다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implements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 int speed에서 어, 이 아반떼의 속도를 가지고 있는 멤버, 이게 이제 객체지향에서 어, 속성과 어, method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속성 역할을 하는 게 어, 멤버 클래스 변수 또는 멤버 변수 또는 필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override가 붙었는데 아, 그 빠져도 되기는 해요. 예. 그 여기에 이제 public int get speed 해가지고 return speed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ccelerate 가속을 하게 되면 예, 속도에 십씩 이렇게 증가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turn은 false라고 이렇게 놨는데 이거는 지금 뭐 큰 의미는 없고요. 어, 이거를 true로 놓고 만약에 어, 가속을 하다가 이제 그 여기에서 뭐 복잡한 사정이 있어서 가속을 하다 더 이상 뭐 max에 다다랬다, 다다랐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false로 return을 하게 하는 거죠. 마티즈가 있습니다. 예, 국민차라고 <laughs> 얘기하는 마티즈가 있는데 이것도 이제 자동차 car를 어, implement 하는데 어, 스피드가 있고요. 또 똑같이 구현을 해놨어요. 근데 달라, 다른 거는 이제 속도만 올라가는 거. 어, 마티즈가 되게 좋네요. <laughs> 예, 어, 이 두 개의 클래스를 이용해서 어, 이제 구현하는 거를 보면 public class Drive에서 여기에 예, 아반테의 생성자 함수에서 instance 변수 하나 만들고요. instance 마티즈 이것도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이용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드라이브라고 하는 method가 빠져 있고요. 네, 드라이브라고 하는 method에 어, 어, 여기 그 타입을 보면 아반떼가 아니라 아, 아반떼가 아니라 car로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예, 그 뭐냐, 어, 마티즈 같은 경우도 예, 마티즈 같은 경우도 예, car 인터페이스를 쓰기 때문에 요 동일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예, 두 가지 클래스가 어, 인터페이스 타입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예, 들어갈 수가 있어요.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경우의 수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 아, 여기 보면 뭐, 어, 어, 뭐 그렇게 깊게까지는 제가 다루지는 않을 거고요. 간단하게 인터페이스는 이런 역할을 한다. 코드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한번 실행을 해보고 어, 인터페이스를 보겠습니다. Eclipse를 어, Eclipse를 실행을 하고요. 음, Eclipse가 자, 어, 여기에 Eclipse가 있을 거고요. 어, Eclipse workspace가 아니라 어, document에 있나요? 어, 어플리케이션, 아, 잠깐만요. 어, 어, 야, 어, 좀 버벅됩니다. 무섭습니다. Eclipse 켜기가 무섭습니다. 어, Eclipse 해서 폴더가 어, 여기가 어, 이거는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 여기 있다. 예, Oxygen으로 오늘 설치를 했는데요. 예, 어, 예, Eclipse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아, 산소 같은 Eclipse가 됐어요. <laughs> 어, Oxygen이라고 하는 행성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예. 어, 이게, 어, Oxygen, 어, 어, planet <clears throat> 이 있나 모르겠어요. Oxygen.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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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lears throat> Oxygen이라고 하는 거는 없군요. <laughs> 예. 어? Oxygen이 있긴 있네요. 아, 아, 이게 hydrogen. Oxygen, 어, Reflected Sunlight Composite. 아, 예, 그냥 산소입니다. 예. 네, 산소 같은 Eclipse가 뜨는데 시간이 좀 걸리죠. 예, 어, 예, 여기에 launch하고요. 코드를 먼저 짜놨습니다. 예, 항상 이렇게 로딩 타임이 오래 걸리면 제 등에선 식은땀이 나고, <clears throat> 예, 열대야가 그 노루 태풍이 올라오기 전에 음, 열대야가 엄청 심하다고 하는데 <laughs> 죽겠습니다. Earth, 그 다음에 null school, 네, school 점 넷 여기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예, Eclipse가 너무 지연되는 관계로 예, 지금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laughs> 야, <laughs> 다음 시간부터는 IntelliJ나 Eclipse나 미리 켜놓고 어, 어, 시작을 방송을 하도록 할게요. 예, 예, 지금 뜨고 있습니다. 떴나? 예, 예. 뜬 것 같은데요. 예. 다운로드해서 보면 여기 빨간 점이 보이죠? 예, 지금 열심히 북상 중입니다. 예. JavaScript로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예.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예, 실시간은 아닌 것 같고요. 예, 이게 아까도 여기 위치에 있었는데 태풍 노루가 올라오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게 방향을 이쪽으로 틀지 않고 우리나라 쪽으로 틀었다고 하는데 요렇게 갈 것 같기도 하고요. 예. 여튼 예, Eclipse가 떴으니까 Eclipse로 돌아와서 인터페이스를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금 보여드린 어, Eclipse, 아, 이제 코드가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Eclipse에서 여기를 클릭을 하면 현재 포커스되어 있는 그 파일이 왼쪽에 하이라이트 돼서 나옵니다. 어, 근데 너무너무너무 느리네요. 어, 예, 컴퓨터를 아주 좋은 거를 빨리 <clears throat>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예, 맥북에서 하고 있으니, 아! 아, 이게 이, 이것 때문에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예, 아주 죽여줘요. <laughs> 너 Eclipse 자꾸 이러면, 예, Eclipse가 말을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죠? 예, 죽여야죠. 예. 아, 아, 죽이기 싫은데, 예, 어쩔 수 없습니다. Not responding 하면 포스킷, 예, 죽어라. <clears throat> 다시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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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너무 싫어요. <laughs> 예, Eclipse 다시 살려줘. 어. 아, 예, Eclipse만 가지고 한 삼 분, 사 분은 때우네요. 예. 아, 예. 그, 자바 개발은 툴이 좋아야 됩니다. 예. 그, 뭐야, 그래픽 디자이너가 쓴 그 노트북이나 피씨 사양이 굉장히 좋은데 그 급으로 써야지 자바 개발은 예, 가능합니다. 아주 그냥 예, 식은땀나게 <laughs> 아, 이건 나중에 편집을 해야 되겠네요. 음. 아, 근데 예, 편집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 예. 뭐, 인생 살면서 쉬운 게 없어요. 예. 아야, 그, 예. Eclipse가 아주 아주 오래 걸리네요. 맥에서 activity를 이렇게, 아, 떴다. 딴짓을 하려고 하면 뜨네요. 예, 어, car 소스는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예, car 인터페이스 해가지고 car 있고 getSpeed 있고 그 다음에 accelerate 있고요. 여기서 Command T를 누르면 음, 또 rainbow dot이 딱 뜨는 게 아니라, 예, 여기 Command T를 누르면 그 구현된 그 인터페이스로 구현된 구현체를 이렇게 보여줍니다. getSpeed 가서, 예, Command T를 누르면, 예, 여기 아반떼하고 마티즈가 여기 보이죠? 아반떼를 클릭하면 아반떼 getSpeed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back으로 가서 다시, 예, 아주 그냥 rainbow dot, 예, 향연입니다. 향연. 예. 아, 예. <clears throat> 일단, 아, 어, 이게, 어, 예, 더운데 아주 저는 지금 굉장히 덥습니다. 야! <laughs> 예, 아까, 어, 예. 아이고, 참. <laughs> 예, 드라이브 코드고요. 인터페이스를, 어, 인터페이스 쓰면 함수를 공통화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 보면 아까 드라이브 요거 보여드렸죠. 요거를 제가, 어, refactor에서, 어, 어, refactor에서 inline으로 이렇게 해주면 요 함수가 저 위로 그냥 <clears throat> 딱 붙어버려요. delete하고 딜, 예. 그래서, 어, refactoring을 딱 해주면, 음, 요렇게 만들어집니다. 음, 네, 요렇게 만들어져요. 그 여기 코드를 보면, 음, 코드를 보면 코드가 보이시죠? 여기 코드에 보면, 음, 예, 그 아반떼 있고 아반떼 accelerate 있고 마티즈 있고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제가 어떻게 한 거냐 하면 요렇게 선택을 하고요. 아, 요거는 지금, 어, 그 오른 버튼 눌러서 여기 refactor에서 어, local 변수로 뽑습니다. local 변수로 예, 모델 이렇게 뽑고요. 그러면 예, 모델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고 오른 버튼 눌러서 어, refactor에서 그 다음에 extract method를 뽑아냅니다. method를 이렇게 뽑아낼 때 여기에 어,